오케이.
<clears throat> 이거 가져가면 돼?
응.
이 트럭을 잠금 해제하려면은 세계를 탐험하세요. 단, 단이랑 스텝이라고 하는 트럭은 어디서 구하는 거지?
탭 나 있는데.
그래? 난 왜 없지?
음,
지역을 탐색해서 해제하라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확실히 이 맵이 <clears throat> 훨씬 낫다.
<laughs> 첫 번째 맵?
음, 이렇게 사람이 변해가는구나.
아무래도 그렇겠지. <laughs>
이 맵 처음 할 때 엄청 욕했는데.
그러니까. 음. <clears throat> 얘도 잘 안 썼네, 그러고 보니까.
아, 이 진트럭 같으니라고.
<laughs> 왜? 별로 안 좋아, 그 트럭?
<clears throat> 꼈다. 얼음에.
괜찮아. 되게 많이, 많이 뽑아놨어. 타이가 육사삼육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지?
음, 음,
뭔데?
너로 정했다. 왜 이렇게 아담하게 생겼? <clears throat>
<laughs>
와, 여, 여태 탄 큰 트럭 중에 코너링이 제일 좋아.
어, 진짜?
좀 많이 좋아. 불필요하게.
불필요하게 좋아?
음, <laughs> 너무 잘 꺾인다.
<laughs> 좋은 게 좋은 거지.
근데 보니까 두 번째 메인 퀘스트는 다 이 맵에, 이 맵에 있는데?
아, 그래? 그럼 여기서 지금 미리 할까?
일단 하던 거 하려고 나는.
뭔데?
금속 탐지기 첫 번째 메인 미션 먼저 끝내려고.
아, 금속 탐지기 찾기?
그건 찾았어, 이미.
아니네. 비에 이십까지 운전하기?
음, 두 개 남았으니까 그거 먼저 하게.
오케이. 야, 너 갈 때 트럭 하나 끌고 가주면 안 돼?
아, 나 저거
뭐지? 내가 트럭 하나 너한테 줄게.
지금 갇, 갇힌 거, 갇힌 거 가져가려고.
갇힌 거 있어?
나 아까,
아, 나 아까 갇혔다 그랬지?
예,
얘가 끌고 가는 게 나으려나?
굳이 안 끌고 가도 되지 않을까?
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. 다다익선, 다다익선.
아니, 그게 아니라
음.
<clears throat> 따로따로 가는 게 더 빠를지도.
아, 그거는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어.
뭐 조그만 차면 상관없겠다.
어우, 야, 이 트럭 끔찍하네.
코너링이 왜 이렇게 좋아? 아, 이
와, 씨. 이 트럭은 디엘씨로 왜 나온 거야 도대체? <laughs>
<laughs>
뭐지? 어. 얘도 나름 트럭이라고 그래도 좀 잘 끌고 가네. 아, 이- 얘는 힘이 없구나.
못해 먹겠다. <laughs> 어디까지 갔냐?
꽤 멀리 갔는데.
천천히 가. 같이 가자. <clears throat> 어디로 해서 그렇게 갔냐? 오른쪽으로 해서 간 거야?
어, 그냥 거기서 쭉
계속 직진?
지나다가, 어, 여기 좀 살짝 건너는 데가 있거든?
어, 거기만 조심하면 돼?
어, 건너는 데 되게 얘 너무 느리다. 데리고 말아야지. 내 차 있는데 보여?
니 차?
음,
어,
여기까지 오면,
거기까지 가면은 갈만해?
여기, 여기까지 온 다음에 내가 <clears throat> 끌어줄게.
아, 오케이. 그러면은 그 쉬는 동안 뒤에 차들 좀 가져와 주면 안 돼? 윈치 끌어서?
그러고 있는데 얘, 얘네들이 굳이 필요할까 생각이 든다.
야, 다다익선이야, 다다익선.
쓰레기 차들.